알콜성 간염이다. 알콜성. Alcoholic hepatitis. 자, 알콜성 간염인 경우는 환자의 증상부터 틀려요. 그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는 대개 이제 그 간경화, 바이러스성으로 오는 간경화, 간염 이 모든 것들이 전신 권태, 피로, 황달, 뭐 주로 호소하는 것이 이 무력감을 호소하는 게 제일 많습니다. 그러나 이 알코올성 간염으로 온 환자의 증상은 술을 많이 마셨기 때문에 물론 간에 damage로 올 수 있습니다. 간에 오는 증상, 특히 뭐 아까 말씀드린 뭐 그 전신 권태, 피로, 황달, 구토 이런 것도 올 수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플러스 되는 요인이 뭐냐고 하면 소화기 계통의 질환도 같이 동반되네요. 속쓰림이 오는 거, 속쓰림, 또 췌장염도 올 수 있고 그런 것이 오는 거예요. 거기에 또 플러스 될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손떨림. 손떨림, 급성 바이러스 간염, 만성 바이러스 간염이 있는 사람 손 떨리는 거 봤어요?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. 손 떨리는 것은 주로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 오는 거예요. 또 손떨림이고 fever, 환자의 fever가 있는 것은 알코올성 간염과 바이러스 간염의 차이점을 한 가지만 대시했을 적에 fever가 있다 없다에 따라서 이것은 fever가 있는 거 알코올성 간염이에요. fever 없다? 바이러스 간염입니다. 그만큼 fever가 동반될 수가 있는 상황이다. 그리고 소화기계통의 질환을 동반한다. 이것이 알코올성 간염과 바이러스 간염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자, 초음파 소견입니다. 아까하고 그 다른 간염하고 잘 한번 감별을 해 주셔야 돼요. 급성 바이러스 간염일 경우의 초음파 소견, 만성 바이러스 간염일 때의 초음파 소견, 알코올성 간염일 때의 초음파 소견을 한 개 한 개 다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그 hepatomegaly인데 어디가 주로 커지냐 하면 liver right lobe하고 caudate lobe가 커지는 거예요. 그래서 liver right lobe가 커진다는 것은 전번 시간에 공부를 했습니다. 어떻게 공부했습니까? 주로 초음파상에서 뭐 간단하게 리뷰를 다시 할 것 같으면은 횡격막 있죠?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 IVC가 있고, 그랬을 적에 일단은 제일 먼저 딱 봤을 적에 liver left lobe가 커진 경우다. 이렇게 설명을 들었었습니다. 그렇죠? 이런 거. 그리고 이제 left lateral margin 봤을 적에 이 부분이 blunting하게, 여기가 이제 그 area는 sharp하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blunting 한다거나, 또 right costal 이쪽 옆구리 스캔 해가지고 초음파상에 Right lateral angle, liver right lateral angle이 kidney의 어떤 그 lower pole, 하극보다 밑으로 더 빠져 있을 경우에 liver right lobe가 커졌다. 이 몇 가지 이제 크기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. 그죠? 그거에 기준을 해서 살펴보시면 hepatomegaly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? 그러면 기본적으로 지방 침윤이 됐다는 거. 지방 침윤, 지방 침윤. 지방간을 동반하고 있다는 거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를 볼 수 있는 경우는 간 실질 에코가, 실질 에코, 간의 에코가 아까 만성 간염인 경우는 어땠습니까? 굉장히 지저분하고 거칠다고 그랬어요. 그렇죠? 그러나 간 실질 에코는 굉장히 균질하다는 거예요. 균질. 균질하고. 만약에 이제 나중에 지나서 간 경화되면 그때 또 역시 거칠게 되는 거죠. 균질하다. 그리고 담낭의 상태는 정상인데 만약에 이런 경우에 그 초음파 소견을 보다가 담낭벽이 두꺼워져 있다 하면은 이렇게 알코올성 간염인 경우에 두꺼워졌다 하는 것은 현재 그 사람한테 어딘지 모르게 복수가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십시오 하는 의미예요. 담낭벽이 두꺼워졌을 경우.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초음파 소견을 쭉 다 말씀드렸습니다. 급성 간염, 만성 간염, 알코올성 간염, 초음파 소견 꼭 잊어먹지 말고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